여름 라운딩 패션, 예쁜 원피스 하나면 나도 골패니스타. 요즘 골프 패션 너무너무 이쁜 게 많아요. 오늘은 골프씨가 일상복으로도 너무 예쁜 원피스만 골라봤어요. 같이 구경 가보실까요? Go go! 빈티지 무드 매니아라면 여름 내내 매일 입을 더카트골프. 하객 룩으로 손색 없을 컬러풀한 미디 원피스 발비. 루즈한 캐주얼 핏에 감각적인 색감이 시원한 르쏘넷. 발랄 민트 컬러의 귀염한 핏이 사랑스러운 WAAC. 식상하지 않은 타이트 핏의 집업 카라 포인트 후머. 데이트 룩으로도 만점 girlish 무드 물씬한 플레이부. 시원한 스카이 블루 라인 디테일이 포인트를 더한 포트메인 세컨드아르무아. 앞뒤 다른 스커트 디테일이 감각적인 말본. 휴가 룩으로도 완벽할 데님 소재 원피스 UTTA. 화이트 카라 라인 포인트가 시원한 보켄 피브비. 플리츠 스커트 라인으로 시원 경쾌함을 더한 캘러웨이 그리니치. 클래식하고 포멀하게 입고 싶을 땐 노프랍 어뉴. 주말 나들이에도 완벽할 스트라이프 아페쎄 골프. 남다른 로고 플레이 디자인 지포어 퓨처레트로 였어요. 식상한 골프 원피스 말고 여름 내내 두루두루 잘 입을 수 있는 요즘 골프 원피스 찾고 계셨다면 바로 요 아이들이에요. 요즘 핫한 골프 패션은 골프씨와 함께해요. 바이!